한 움큼이 떨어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들고 이제 갔죠. 원래 그렇다.
안녕하세요, 기우쌤입니다. 묶고 다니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머리 한번 풀어볼까요?
네.
<laughs> 펌한 지 얼마나 된 거죠?
한 달 반 됐어요.
한 달 반 동안 계속 묶고 다닌 건가요?
묶거나 아니면 이렇게 막 모자를 쓰고 다녀요.
혹시 탈색했었나요?
아니요, 탈색한 적은 없고 염색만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자연스럽게 웨이브가 있었으면 좋겠었는데.
아, 자연스럽다기에 너무 위에까지.
그쵸? 네, 사장님께서 너무 얇은 롯드로 막 마시는 거예요. 너무 얇은 거 아닌가요? 라고 여쭤봤는데 자기 알아서 하시겠다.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렇게 됐죠.
열 펌으로 했어요? 일반 펌으로 했어요? 일반 펌으로.
일반 펌. 네.
끝에가 다 녹았었어요?
네, 지금도 약간
그럼 오늘 어떻게 하죠? 머리 <laughs> 이것만 아니면 돼.
<laughs> 아무거나 괜찮은데 이것만 아니에요.
지금 안에 보면은 컬이 이렇게 살아있는데 사실 펌이 어떻게 망해도 컬이 살아있다는 건 힘이 있다는 거니까 바꿀 수가 있거든요.
네.
여기는 컬이 이렇게 있는데 이 부분은 컬이 없어요. 여기는 진짜 말 그대로 녹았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뭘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되게 오늘 어려운 시술일 수도 있어요. 일단은 샴푸를 한번 해볼게요. 했을 때 머리가 녹았었어요?
부분 부분에 약간 죽은 것처럼 머리카락들이 약간 이러고 떨어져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제 여쭤봤죠. 이거 왜 그런 거냐 했더니 원래 그렇다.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 갔는데 보니까 머리가 한 움큼이 떨어진 거예요.
아, 녹아서 끊어졌구나.
네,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들고 이제 갔죠. 가서 이거 머리가 이렇게 <laughs> 떨어졌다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원래 그렇다면서 막 잘라주셨어요.
아, 그걸 들고 갔어.
그래가지고 지금은 이러고 있는 상태.
어디 살아요?
저 부산.
사투리가 없네요.
아, 원래는 외국에서 살다 와가지고 태국에 있었어요.
아, 펌하고 나왔을 때 이렇게 나왔어요?
조금 더 펌기가 더 심했었어요.
더 심했어.
네, 그래서.
그러면은 거울 딱 본 순간 내가 원하는 디자인이 아니라는 걸 알았잖아요.
그쵸. 근데 이렇게 해주시는 분이 열심히 해주셨는데 너무 막 싫은 티 내면 기분 나쁠 수도 있잖아요.
아, 그러면 여기다 메일 보냈잖아요.
그래서 그냥
안 됐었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요? 그냥 이렇게?
평생 모자 쓰면서 <laughs> 하려고.
아, 그냥 이렇게 커트를 하고 할까 했는데,
네.
연화를 하고 머리가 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
그쵸.
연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못 쓰겠다 하는 부분에 맞춰서 커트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막 보시면 군데군데 약간 좀 짧게 잘린 곳도 있어요.
아, 그러네. 저도 딱 그 완벽한 디자인은 안 나올 것 같아.
그쵸.
아, 그리고 층이 이미 많네.
할 수 있어.
네.
할 수 있어. 그러면 언제 다시 가요?
가는 거는 영국으로 가요. 대학교가 영국에 있어서.
아, 해외여행 될 뻔했네.
머리가 이런데 어디 가겠어요. <laughs> 저희 아버지가 저보고 꼭 좀비 영화 생존자가 이런 머리일 것 같다고 못 씻고 <laughs> 스타일링을 못해.
컬이 바로 뿌리까지 이렇게 엄청 탄력 있게 되어 있는데 힘도 센 편이어서 약을 엄청 약하게 쓰면 얘네들이 안 펴질 거란 말이죠. 근데 약을 세게 쓰자니 끝에 녹은 애들이 상태가 더 안 좋아질 것 같고 이 연화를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이 엄청 되네요.
얼마나 간절하셨으면 신청까지 하셨.
벌써 펴지고 있는 느낌인데요.
느낌일 거예요.
그래. 제 생각에는 녹은 이유가 저의 머리를 말다가 중간에 방치를 해두고 막 이렇게 막 싸우시는 거예요. 40분 동안 전화 통화로.
말다가?
네, 중간에 말다가 그래서 녹지 않았나 싶어요.
열펌도 아니고 일반 펌을?
네.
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인데? 지금 위쪽에 컬이 많았던 부분에 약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끝에 많이 상했던 부분을 약간 시간차를 두고 연화를 하는 중입니다. 끝부분이 너무 상하지 않도록 지금 약 비율을 정했는데 끝부분이 지금 손상이 너무 많은데 반해서 시간차를 두고 했음에도 이 부분 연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머리를 충분히 시간을 본 다음에 헹궈서 보고 상태 보고 이 윗부분만 연화를 한 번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연화를 한 번 했는데 연화가 좀 부족해서 조금 더 할게요.
이거 펌하신데도 할머니가 추천해서 가지고.
할머니? 가족과 굉장히 사이가 좋은가 보다.
저요. 친구가 없으니까.
서울 살았으면 우리랑 놀면 되는데. 연화만 했는데도 조금 낫죠?
네, 많이 나은데요?
한국 와서 한 첫 펌이었어요.
네, 이렇게 망하긴 했는데 나름 재밌었어요.
네.
그러니까 아침마다 거울 볼 때 웃기니까.
<laughs> 굉장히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신 분이에요.
또 울 수 없으니까.
아까도 거울 보기 힘들어서 불 끄고 양치하셨대.
불 끄고 양치한다고?
거울을 봐야 되잖아요. 양치할 때 화장실 있으니까.
네.
네, 꼴이 말이 아니니까 불 끄고 이제 양치를 하죠. 그냥 아빠가 왜 불 끄고 양치하냐고요. 아니 그냥 전기세 아끼려고 그런 거라고.
<laughs>
차마 머리 때문에 내가 말했다.
상태가 좀 안 좋긴 해요. 한 이만큼이 좀 녹은 상황. 울진 않았어요.
처음에 울었죠.
울었어요? 안 울었을 것 같은데.
울면서 아니 아빠한테도 아빠 머리가 망했어. 근데 뭐 금방 또 괜찮았어요.
긍정적.
엄청 긍정적이야.
근데 이거 했는데 왜 다 풀어요?
왜 다 푸냐고? 이 영상 앞에 보면 알걸.
아, 진짜?
일반 범인이 사마를 말다가 나가서 통화를 한 40분 정도
그게 돼요? 아니, 잠깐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.
안 되지.
음.
근데 할머니가 추천해 주셨대.
미용실을요? 저희 할머니는 미용실에서 파마 말고 오래 있는 거 진짜 좋아하시던데.
그 원래 이렇게 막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담소를 나누시잖아요.
맞아. 밥도 막 드시고 오고.
네. 근데 사장님이 저 이렇게 기다릴 때 막 요구르트도 주시고 그래서 기다리면서 고양이랑도 놀고. 근데 머리가 이렇게 됐죠.
네, 진짜 긍정적이시다. 나이 여쭤봐도 되나요?
저 21이에요.
어떻게?
너 22이지.
네. <laughs> 32살, 제가 22살이라. 뭔가 신기하지 않아요? 며칠 전까지만 해도 19살, 18살 이랬던 것 같아요.
맞아.
나도 그래.
아직 공감을 못하겠어요, 그것까지.
겉에 녹았어, 확실히.
배고프시. <laughs> 네.
들었어요?
이거 한번 눌러보고 싶더라고요, 이거.
눌러버리고 싶다고요?
눌러, 눌러.
아.
MBTI 뭐예요?
ENFP. 근데 아닌 것 같은데.
T 뭐 이런 게 뭔지 잘 모르는데 근데 내 주위에 INFP랑 비슷해. 낯을 별로 안 가리는 것 같던데?
저 엄청 가리고 있는 중이야.
지금 가리고 있는 거예요?
<laughs> 네.
안 가리면 어떨지.
안 가리면. 아, 그래요?
촬영 때문에 긴장한 거야? 아니면 머리 때문에 긴장한 거야?
아, 다요.
다요? 난 이 컨텐츠 할 때 그게 제일 웃기던데. 머리 망해가지고 우울했는데 이 영상 보고 아, 내 머리 망한 것도 아니구나.
아, 저는 그게 제일 충격적이었어요. 약간 해파리 머리.
이거 해파리야.
거의 바다 해파리야.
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이거 허쉬컷입니다. 출연한 건 아니고 사진 보내주신 분?
네.
그 해파리 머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하신 거야. 길이는 이 정도 괜찮아요? 지금 젖었을 때 봤을 때는 괜찮은데 아마 머리 말리면은 삼각김밥 될 거예요. 이제 제가 커트를 삼각김밥 아니게 해드릴 거니까 머리 말리면 이렇게 삼각김밥 돼 있어서 놀라지 않아도 돼요.
네.
머리는 괜찮아요? 여기가 그 녹았던 부분이 <laughs> 깔끔하진 않아요. 깔끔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처음에 심했던 것보다는 좀 나아서. 오늘 약속이 있어요? 따로?
아니요.
없어요? 그럼 오늘 드라이는 따로 하지 않고 이렇게만 해드릴게요. 길이 괜찮아요? 오늘 고생했어요.
항상.
인성월
네.
드라이 진짜 안 해줘도 돼요?
네.
괜찮아요?
네.
Got me upside down, spinning around you. I wanna taste the clouds, dance with the moon. Take a trip around your body. Boy, I love the way you got me. Starry eyed, got me starry eyed.